아직 삼월인데 바람이 많이 부네.
건너도 된대. 저기 롯데호텔 가려고 한대요.
예, 어서 오십시오. 예, 조심하세요.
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.
예, 어디로 가면?
사장님, 저희 그 롯데호텔.
예, 알겠습니다.
예, 롯데호텔 좀.
많이 가나 보네.
하나만 할까?
하나만 해줘, 하나만. 하나랑 저 아까 만두 있었잖아. 저기 있는 것도 담아도 되나요? 아, 따로예요? 아, 네네네네. 딸기 쿠키 스무디 하- 펄 추가해서 하나 주세요.
근처 멤버십 있으세요?
아니요.
신랑 신부 행진!
먹게?
아, 아니, 아니. 안 먹을래.
바로 태화강 안 가고 다른 데 들렸다 갈 거거든? 왜냐면 태화강에서 일곱 시까지 있을 수가, 여섯 시까지 있을 수가 없잖아.
음,
휴.
좋습니다.
와, 여기서 많이 보고 나중에 파주 올라가서 또 보고.
<gasps> 와,
미쳤다. 잘 찾았지?
잘 찾았다, 진짜.
여기 물까지 있어가지고 진짜 예쁘단 말이야. 아, 방금 진짜 똥 쌌어. 아. 아저씨, 왜 막 새를 찍고 있냐?
왜 볼 거 은근 많아?
많아. 뭐야, 가는 거 진짜 많은데?
오늘 거 맞아?
어. 여덟 시 일 분.
여덟 시 일 분?
어, 바람 봐라.
상...
바람이 진짜 많이 부네.
<laughs>
바람 왜 이리 부는데?
너 약간 조롱하는 거 같아.
아직 삼월인데 바람이 많이 부네.
<laughs> 조롱 아니야, 진짜?
조롱 아니고 따라하는 거야.
아, 힘들다, 근데.
이거 가지고 힘들다고 하면 어떡한데?
어떡한데?
여기 울산 시내가 다 보이네.
<laughs>
뒤돌아봐라.
뒤돌아봐라.
그치?
맞네.
맞다, 아이가.
맞다, 아이가. 너무 이쁘지 않아?
여기 있는 것 같은데요? 맞잖아요?
네, 아, 감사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예.
과자 잘 먹겠습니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과자 좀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네. 딸기 요거트 스무디 하나요. 드시고 가세요. 네.
근데 우리 딸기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딸기.
나 코트 입으라 했지?
아니, 난 안 추운데?
내 감기 걸리기만 해봐, 너.
저게, 저게 찐 경상도 사투리지.
아, 너무 추워.
<laughs> 근데 노을이 이뻐.
그걸 마셔야 될 것 같아. 그래야 감기가 안 걸릴 것 같아.
나나나나나나.
글로리 나올 때 항상 그런데 수요일마다 잠시 후 아침 영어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각 반의